우주에서 가장 단순한 천체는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그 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무시무시한 존재들입니다. 태양보다 수억 수십억 배나 무거운 거대한 괴물들이죠. 하지만 이 무서운 존재들을 완전히 설명하는 데 필요한 건 고작 3개의 숫자뿐입니다. 반면 우리가 매일 보는 달을 제대로 설명하려면 수천 수만 개의 숫자가 필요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간단한 존재들이 우리 우주의 가장 깊은 비밀을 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보가 사라질 수 있는지, 시간과 공간이 실제로 무엇인지 말이에요. 그리고 현실 자체가 홀로그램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가능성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비밀의 열쇠를 쥐고 있는 존재, 바로 블랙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달 표면을 자세히 살펴보면 수십억 년 동안 쌓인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크고 작은 운석들이 충돌하면서 만들어진 분화구들이 표면을 덮고 있어요. 각각의 분화구마다 위치와 크기가 다르니까요. 정확한 좌표를 기록하려면 위도와 경도, 그리고 크기까지 최소 3개의 숫자가 필요합니다. 분화구가 수천 개라면 필요한 숫자도 수만 개가 되겠죠. 여기에 달 표면의 화학적 성분까지 고려한다면 필요한 정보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지역마다 다른 광물 구성, 암석의 종류, 토양의 깊이까지 모든 걸 기록하려면 수백만 개의 숫자가 필요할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보는 천체들의 복잡성입니다. 그런데 블랙홀은 정반대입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든 어디에 있든 얼마나 크든 상관없이 단 3개의 숫자면 완전히 설명이 가능해요. 질량이 얼마인지, 전기적 성질이 어떤지, 얼마나 빠르게 회전하는지만 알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정보만 있으면 그 블랙홀에 대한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는 뜻이죠. 참 신기한 일 아닐까요? 우주에서 가장 복잡해 보이는 존재가 실제로는 가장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다니 말이에요. 뭘 집어삼키든 다 똑같아지는 괴물, 블랙홀입니다. 블랙홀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생각해보면 더욱 놀라워집니다. 거대한 별이 폭발하면서 만들어질 수도 있고 수십억 년에 걸쳐 가스와 먼지를 천천히 삼키면서 성장할 수도 있어요. 두 개의 블랙홀이 충돌하면서 하나로 합쳐질 수도 있죠. 2015년에 실제로 이런 충돌에서 나온 중력파를 지구에서 직접 관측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상상 속의 이야기지만 어떤 고도로 발달한 문명의 모든 도서관과 컴퓨터, 그들이 만든 모든 지식과 정보가 블랙홀로 떨어진다고 해봅시다. 그 엄청난 양의 정보도 결국 같은 질량, 전하, 회전 속도를 가진 블랙홀이라면 다른 블랙홀과 전혀 구별할 수 없게 됩니다. 겉으로는 완전히 똑같아 보인다는 뜻이에요. 이런 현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수많은 정보가 들어갔는데 겉으로는 똑같아 보인다니 그 모든 정보는 과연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혹시 블랙홀 내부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면 정말로 영원히 사라져버린 걸까요? 이런 의문들이 물리학자들을 수십 년 동안 괴롭혀왔습니다. 그리고 이 의문들을 풀어가는 과정에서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완전히 뒤바뀌게 됐어요. 심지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자체에 대한 인식까지 바뀌고 있습니다. 블랙홀에 대한 첫 번째 아이디어는 놀랍게도 18세기에 나왔습니다. 1783년 영국의 존 미첼이라는 목사가 뉴턴의 중력 이론을 공부하면서 흥미로운 계산을 해봤어요. 지구에서 물체를 위로 던지면 중력 때문에 다시 떨어지지만 충분히 빠르게 던지면 지구의 중력을 벗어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죠. 이 속도를 탈출 속도라고 합니다. 지구의 경우 탈출 속도는 초속 11.2km 정도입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천체가 너무 무겁고 작아서 탈출 속도가 빛의 속도를 넘어선다면 어떻게 될까요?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완전히 어두운 천체가 탄생하게 되겠죠. 미첼은 이런 천체를 어두운 별이라고 불렀습니다. 현재의 블랙홀과 본질적으로 같은 개념이었어요. 이 아이디어는 당시에는 그저 흥미로운 상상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천체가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18세기에는 빛을 입자로 보는 시각이 지배적이었거든요. 하지만 1차 대전 중인 1916년에 독일의 칼 슈바르츠실트라는 천문학자가 아인슈타인의 새로운 이론을 연구하면서 비슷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무거운 물체 주변에서는 시공간 자체가 휘어진다고 해요. 슈바르츠실트는 구형 물체 주변의 시공간이 어떻게 휘어지는지 정확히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특정 거리보다 가까이 가면 빠져나올 수 없는 경계선이 생긴다는 걸 발견했죠. 이 경계선을 현재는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부릅니다. 슈바르츠실트는 안타깝게도 이 발견 직후 러시아 전선에서 전사했지만 그의 이름을 딴 슈바르츠실트 반지름은 지금도 블랙홀 연구의 핵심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이론적 발견들도 한동안은 단순한 수학적 호기심으로 여겨졌습니다. 실제 우주에 그런 괴물 같은 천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아인슈타인조차도 블랙홀의 실제 존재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습니다. 자연이 그런 극단적인 상황을 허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상황이 바뀐 건 1960년대였습니다. 망원경 기술이 발전하고 인공위성으로 우주를 관측할 수 있게 되면서 놀라운 발견들이 이어졌어요. X선으로 하늘을 관측해보니 예상보다 훨씬 많은 고에너지 현상들이 발견됐습니다. 특히 백조자리 근처에서 발견된 강력한 X선원은 너무 작은 공간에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었어요. 이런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블랙홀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물질이 블랙홀로 떨어지면서 엄청난 속도로 가속되고 그 과정에서 마찰열로 인해 X선을 방출한다는 거죠. 1970년대부터 점점 더 많은 블랙홀 후보들이 발견되기 시작했고 2015년에는 두 블랙홀이 충돌하면서 발생한 중력파까지 직접 관측할 수 있게 됐어요. 이제 블랙홀은 더 이상 이론 속 존재가 아니라 우주 곳곳에서 발견되는 실제 천체가 됐습니다. 우리 은하 중심에도 태양 질량의 400만 배에 달하는 거대한 블랙홀이 있어요. 그런데 이 시기에 물리학계에는 한 명의 특별한 인물이 있었어요. 스티븐 호킹이라는 젊은 과학자였는데 1963년 21살에 루게릭병이라는 불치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2년 정도밖에 못 살 거라고 했죠. 하지만 호킹은 이 절망적인 상황을 오히려 동기로 삼아 더욱 열심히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무언가 의미 있는 업적을 남기고 싶었거든요. 놀랍게도 그는 2018년 76세까지 살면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 중 한 명이 됐어요. 호킹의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는 1974년에 발표된 것으로 블랙홀이 완전히 검은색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미세하지만 빛을 방출한다는 걸 이론적으로 증명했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었는데 블랙홀의 정의 자체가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천체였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빛이 나올 수 있을까요? 답은 양자역학에 있었습니다. 완전히 비어있어 보이는 진공도 사실은 끊임없이 입자와 반입자 쌍이 생겨났다 사라졌다를 반복하고 있어요. 이를 가상입자라고 하는데 보통은 생성된 즉시 소멸되어 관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블랙홀 근처에서는 상황이 달라져요. 블랙홀 근처에서 이런 입자 쌍이 만들어질 때 하나는 블랙홀로 떨어지고 다른 하나는 바깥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바깥으로 날아간 입자는 실제 입자가 되어 관측 가능해지죠. 이 과정을 통해 블랙홀은 서서히 에너지를 잃고 질량이 줄어들게 돼요. 시간이 충분히 지나면 완전히 증발해버릴 수도 있죠. 이런 복사를 호킹 복사라고 부릅니다. 더 흥미로운 건 블랙홀의 온도인데 질량이 클수록 온도가 낮아집니다. 우리 태양만한 블랙홀의 온도는 절대 온도로 60 나노켈빈 정도로 우주 배경 복사보다도 차갑습니다. 하지만 산만한 블랙홀이 있다면 수조 도의 온도를 갖게 될 거예요. 이는 일반적인 물체와 정반대의 성질입니다. 보통은 에너지를 잃으면 차가워지는데 블랙홀은 에너지를 잃을수록 더 뜨거워져요. 이런 역설적 성질 때문에 블랙홀의 증발 과정은 점점 가속됩니다. 질량이 줄어들수록 온도가 올라가고 온도가 올라갈수록 더 빠르게 증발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블랙홀이 완전히 증발하면 그 안에 들어있던 정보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블랙홀을 만든 별의 구성 성분이나 나중에 떨어진 물질들에 대한 정보 말이에요. 호킹의 초기 계산에 따르면 블랙홀에서 나오는 복사는 완전히 무작위적이어서 원래 정보를 전혀 담고 있지 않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그 정보는 영원히 사라진 걸까요?
이는 물리학의 기본 원칙과 충돌하는 문제였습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정보는 절대 사라질 수 없거든요. 이를 정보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책을 태워서 재로 만들어도 원리적으로는 재의 상태를 정확히 분석하면 원래 책의 내용을 복원할 수 있어야 해요. 물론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법칙상으로는 그래야 합니다. 이 딜레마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물리학자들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블랙홀의 엔트로피, 즉 내부 상태의 복잡성이 부피가 아닌 표면적에 비례한다는 걸 알아낸 거예요. 이는 일반적인 물체와 완전히 다른 성질입니다. 예를 들어 방 안의 공기 분자들의 경우 방의 부피가 2배가 되면 들어있을 수 있는 상태의 수도 대략 2배가 됩니다. 하지만 블랙홀은 사건의 지평선 표면적이 2배가 되면 엔트로피가 2배가 됩니다. 이는 3차원 공간의 정보가 실제로는 2차원 표면에 모두 기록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아이디어는 1993년 헤르베르트 토프트와 레너드 서스킨드에 의해 홀로그램 원리라는 혁명적인 개념으로 발전했습니다. 우리가 보는 3차원 세상이 사실은 2차원 표면에 투영된 홀로그램일 수도 있다는 거죠. 신용카드나 지폐에서 보는 홀로그램을 생각해보세요. 평평한 표면에 있는 정보가 입체적인 영상을 만들어내듯이 우주의 경계면에 있는 정보가 우리가 경험하는 3차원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현재 이론 물리학에서 가장 중요하고 혁명적인 아이디어 중 하나가 되었어요. 만약 이 이론이 맞다면 우리가 보고 만지는 모든 것들은 실제로는 멀리 떨어진 경계면에 인코딩된 정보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블랙홀 내부에는 실제로 무엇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 질문에 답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블랙홀 내부를 직접 관찰할 방법이 없거든요. 탐사선을 보내더라도 일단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가면 밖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없어요. 빛의 속도조차 탈출할 수 없는 곳에서는 어떤 신호도 밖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수학과 이론을 통해 간접적으로 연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동굴 밖에서 그림자만 보고 안의 상황을 추측하는 것과 비슷해요. 다행히 1995년에 중요한 진전이 있었어요. 하버드 대학의 앤드루 스트로민저와 커밋 베파가 특수한 형태의 블랙홀에 대해 내부 구조를 정확히 계산해냈습니다. 물론 우리 우주의 일반적인 블랙홀과는 다른 5차원 공간에 존재하는 수학적으로 단순화된 모델이었지만요. 이 계산을 통해 블랙홀의 엔트로피가 실제로 내부 상태의 수와 정확히 일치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블랙홀 내부의 미시적 구조를 이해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준 셈이죠. 이 연구는 끈 이론이라는 고차원 물리 이론의 성공 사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우주에 있는 블랙홀들의 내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우리 은하 중심에 있는 궁수자리 A 같은 거대한 블랙홀이나 멀리 떨어진 은하에서 발견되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들의 내부에 무엇이 있는지 아직 아무도 모르거든요. 혹시 시공간이 무한히 휘어진 특이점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새로운 물리 법칙이 작동하는 공간일까요? 이런 질문들은 여전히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보 역설 문제로 돌아가 보면 2004년 호킹 자신이 자신의 이전 주장을 철회했습니다. 그는 더블린에서 열린 학회에서 정보가 실제로는 사라지지 않는다고 선언했어요. 현재 가장 유력한 해답은 정보가 블랙홀에서 나오는 호킹 복사에 아주 미묘한 방식으로 인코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CD의 음악이 디지털로 기록되듯이 겉보기에는 무작위로 보이는 복사 속에 원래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그 정보를 실제로 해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블랙홀이 완전히 증발할 때까지 모든 호킹 복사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하는데 이는 우주의 나이보다 훨씬 긴 시간이 걸리거든요. 하지만 원리적으로는 가능하다는 게 현재의 주류 견해입니다. 이를 블랙홀 상보성 원리 또는 phase curve 등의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이런 아이디어들은 우리의 현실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꿔놓고 있어요. 정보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것들의 기록이 어딘가에 보존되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홀로그램 원리가 맞다면 우리가 보는 세상은 실제보다 한 차원 낮은 곳에 기록된 정보의 투영일 수도 있고요. 이는 마치 플라톤의 동굴 비유처럼 우리가 보는 게 진짜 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블랙홀 연구는 또한 시간과 공간의 본질에 대해서도 새로운 통찰을 제공해요. 블랙홀 근처에서는 중력이 너무 강해서 시간이 느리게 흐르게 됩니다. 사건의 지평선 근처에서는 시간이 거의 멈춘 것처럼 보입니다. 밖에서 보기에는 말이에요. 블랙홀로 떨어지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상적으로 시간이 흐르지만 멀리서 지켜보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점점 느려져 보이죠. 이는 시간이 절대적이지 않고 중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한 시공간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혁명적이었는지 알 수 있어요. 공간도 마찬가지로 고정된 무대가 아니라 물질과 에너지의 영향을 받아 휘어지고 변형되는 동적인 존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블랙홀은 공간을 너무 심하게 휘어뜨려서 일종의 구멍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블랙홀들 사이의 연결 가능성입니다. 일부 이론에 따르면 블랙홀들이 웜홀이라는 시공간의 터널로 연결되어 있을지도 모른다고 해요. 물론 이런 연결을 실제로 이용해 여행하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정보는 이런 경로를 통해 전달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를 ER, EPR 추추이라고 부르는데 아직 확실하지는 않은 가설입니다. 만약 이 이론이 맞다면 우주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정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블랙홀들이 일종의 우주적 인터넷의 허브 역할을 하는 셈이죠. 현재 진행 중인 연구들을 보면 블랙홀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계속 깊어지고 있습니다.
9년에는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 EHT 프로젝트를 통해 처음으로 블랙홀의 모습을 직접 촬영하는 데 성공했어요. 비록 사건의 지평선 자체는 볼 수 없지만 그 주변에 뜨거운 가스가 만드는 고리 모양의 그림자를 관찰할 수 있었거든요. 처녀자리 은하단에 있는 87 블랙홀의 이미지였습니다. 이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 극한 상황에서도 정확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100년도 더 전에 만들어진 이론이 여전히 정확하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2022년에는 우리 은하 중심의 궁수자리 A 블랙홀 이미지도 공개되었습니다. 지구에서 27,000 광년 떨어진 이 블랙홀은 태양 질량의 400만 배나 되는 거대한 존재입니다. 앞으로 더 발전된 기술로 블랙홀을 관측하게 되면 어떤 새로운 발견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혹시 호킹 복사를 실제로 측정할 수 있게 될까요? 아니면 정보 역설에 대한 최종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혹시 블랙홀 내부의 비밀을 밝혀낼 새로운 방법이 개발될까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은 아직 미래의 몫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블랙홀이 우리에게 우주의 가장 깊은 비밀들을 알려줄 열쇠라는 점이에요. 물질과 에너지, 시간과 공간, 그리고 현실 자체의 본질을 이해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홀 연구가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는 단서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과제 중 하나가 바로 이 두 이론을 하나로 합치는 것이거든요. 양자역학은 미시세계를 설명하는 이론이고 상대성 이론은 거시세계와 중력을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하지만 이 둘을 합치려고 하면 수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결과가 나와요. 블랙홀은 이 두 이론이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유일한 장소라고 할 수 있어요. 거대한 질량으로 인한 강력한 중력장과 동시에 양자 효과가 중요한 호킹 복사가 일어나는 곳이거든요. 따라서 블랙홀을 완전히 이해하게 되면 우주의 네 가지 기본 힘, 중력, 전자기력, 강한 핵력, 약한 핵력을 모두 설명하는 궁극적인 만물 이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통합 이론의 후보로는 끈 이론, 루프 양자 중력 이론 등이 있지만 아직 실험적으로 검증된 것은 없습니다. 블랙홀 연구가 이런 이론들을 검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블랙홀 내부에서 정보가 어떻게 보존되는지, 호킹 복사의 정확한 성질이 무엇인지 알아내면 어떤 이론이 맞는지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블랙홀은 우리에게 시간의 본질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블랙홀로 떨어지는 물체의 시간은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그 물체 자신에게는 시간이 정상적으로 흐르죠. 그렇다면 진짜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는 걸까요? 아니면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관점에 따라 달라지는 상대적인 개념일까요?
이런 철학적 질문들도 블랙홀 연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홀은 우리 자신과 우리의 위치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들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작은 행성은 우주적 규모에서 보면 먼지보다도 작은 존재입니다. 우리 태양계 전체도 우리 은하에 비하면 점 하나에 불과하고 우리 은하도 관측 가능한 우주 전체에 비하면 아주 작은 존재예요. 그런 광활한 우주에는 수십억 개의 블랙홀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 먼지 같은 행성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우주에서 가장 거대하고 신비한 존재들의 비밀을 조금씩 풀어가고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인간의 호기심과 탐구 정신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블랙홀 연구는 또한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르쳐 줍니다. 우주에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극한 상황들이 존재하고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이성과 과학적 방법을 통해 이런 현상들도 이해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비록 직접 경험할 수는 없지만 수학과 물리학을 통해 블랙홀의 본질을 파악해 나가고 있거든요. 블랙홀은 처음 상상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250년 동안 과학자들을 매혹시켜왔습니다. 18세기 목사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아이디어가 1세기에는 현실의 본질을 묻는 철학적 질문으로 발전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발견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 같습니다. 차세대 관측 기술이 개발되면 더 많은 블랙홀들을 발견하고 더 정확한 측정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혹시 언젠가는 블랙홀 내부의 구조도 간접적으로나마 탐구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중력파 관측 기술이 더욱 발전하면 블랙홀의 내부 진동이나 구조 변화도 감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우주에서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복잡한, 가장 파괴적이면서도 가장 창조적인 이 존재들이 우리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블랙홀을 들여다본다는 건 결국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